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speaking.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운항본부장 하다가 지금 교수님 오면은 연봉 많이 깎이셨겠네요.
많이 깎인 정도가 아니고 <laughs> 생활비는 푼돈 정도 이렇게. <laughs>
아니 그럼 도대체 파일럿은 얼마나 많이 받는 거예요 이거?
국내인 경우에는 보통 한
안녕하세요. 교육에 숨을 불어넣다 에브리띵 MC 친절한 동주씨, 그리고 네, 오늘도 진학캐스터 꿀벌 오승열 선생님과 함께 대학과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선생님 오늘 어떤 분을 좀 모셨나요?
꿀벌 오승열입니다. 여학생들의 꿈의 로망이 항공사 승무원이 있다면 남학생들에게는 항공기 조종사가 있죠. 남학생들 중에 요 조종사 꿈 한 번씩 안 꿔본 학생들 없을 거예요.
저도요.
그쵸, 그쵸.
네.
저도 한번 고등학교 때 이런 생각했었는데 한번 어떤 식으로 준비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한대학교 항공운항과 김구관 교수님과 함께 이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군과 민간항공사에서 전문직업조종사로 40여 년간 근무한 전직 기장으로서 현재는 세한대학교 항공학부 항공학부장으로 항공운항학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구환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교수님 섭외할 때 어떤 분인지 알아봤는데 대한항공 수석기장 출신이고 여기 지금 화면에 있는 티웨이 항공에서 운항본부장 출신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운항본부장.
와, 이 정도면 거의 비행기 <laughs> 운항의 끝판왕이신 건데 뭐 경력이 그럼 얼마큼 정도 되시는 건가요?
굉장히 높으신 분이네요.
전직 전문직업 조종사로는 43년 정도 근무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테랑이시네.
그럼 대한항공 기장님 하셨으면 이제 공군사관학교 나오셨겠네요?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조종사라고 그러면은 공군사관학교를 졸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특이하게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해군 조종사로 근무하다가 민간항공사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공군사관학교에서 조종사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육군에도 조종사가 있고 해군에도 많은 조종사가 지금 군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조종사라고 한다면 무조건 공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는 루트가 다양히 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한국의 탑건이시네요.
우리가 탑건에 나오는 조종사들이 미 공군 조종사로 이렇게 착각하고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미 해군 조종사가 탑건으로 이렇게 선발이 됩니다.
멋있는데 선글라스 다시 한번 써주세요. <laughs> 네.
학생들한테 서비스 차원으로 한번 써 보여드리겠습니다.
간지가. <laughs> 조종사분들 보면은 뭔가 다 잘생긴 것 같아요. 교수님도 지금 어디 가서 외모로는 빠지지 않아요.
저도 잘생긴 것 같아요.
이 과를 나오면 파일럿이 될 수 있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는 전문 직업조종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일단은 이제 3학년까지 전문 지식들을 이렇게 주로 공부를 하고, 예, 이론 수업이죠.
이론 수업. 네.
조종술을 배우려고 그러면은 직업조종사로서 취업할 수 있는 기본 면허가 있는데, 그 과정은 자가용 조종사 과정, 계기비행 조종사 과정, 사업용 조종사 과정을 이렇게 과정을 마치고 면허를 획득해야 민간 항공사에 기본적으로 부기장으로 입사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 과정이라는 게 그냥 수업 듣는 그런 거예요? 아니면 그 과정이 뭐예요?
이제 실제적으로 비행 조종 기술을 비행학교에서 배우게 되는 거죠.
항공운항 관련 비행과로 진로를 시킬 때 준비하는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드는 걸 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과 비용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또 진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선생님으로서 아주 날카로운 질문.
개인의 능력이라든지 또 비행학교의 프로그램에 따라서 기간이나 비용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보통 세 가지 면허를 따는 데는 한 200시간 정도의 비행시간이 필요하고, 기간은 1년에서 한 1년 6개월 정도 이렇게 필요합니다. 비용은 약 한 1억 원 정도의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항공운항과 운영하는 학교 중에서도 이제 비행 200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추가 소용 비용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게 학교마다 보면 되게 천차만별이겠네요, 그게요.
그렇습니다. 천차만별이죠. 천차만별이고, 그 항공사에 따라서 미국의 민간 항공사에 취업하기 위해서는 보통 1000시간에서 1500시간의 비행시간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비용도 그에 따라서 더 많이 들겠죠.
아니 근데 지금 짚고 넘어갈 게 있어요.
이걸.
1억.
네.
학생이 지금 대학교 입학해서 1억을 어떻게 준다니까?
네, 그래서 세한대 한 거예요. 이렇게 덜 들어갔고 다른 대학보다.
네.
이제 미국인 경우에는 아까 제가 1000시간에서 1500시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일반 항공대학을 나오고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서 틈틈이 비행을 해서 비행시간을 채워서 미국 항공사의 전문 직업조종사로 이렇게 취업하는 경우도 있고, 국내에서도 뭐 여러 가지 금융권에 대출을 받아서 한다든지 그렇게 나중에 청산을 해도 되니까.
정리를 하면은 일단 1억을 4년 내내 1억이라는 그걸 내야 되는데 분할해서
4년 동안 1억을 다 분할해서 내지 않고, 저희들 학교에서는 미국에 있는 비행학교에 교육을 보낼 때 자가용 조종사 과정에 들어갈 때는 자가용 조종사 과정의 비용만 일단 먼저 내고, 일정한 기간 후에 또 계기비행 조종사 과정을 하면은 계기비행 조종사 교육의 비용을 이렇게 학교에 지급하는 걸로 이렇게 나누어서, 예.
좀 나눠서 내는데
왜냐하면 나중에 고연봉으로 취업을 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느 정도 좀 비용이 많이 들더라도 나중에 이렇게 갚으면은 또
은행이나 뭐 그런 데서도 저는 비행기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대출이 쉽게 나와서
그렇죠.
너 대출
그렇게 등록금 내는 거는 큰 문제 없다.
예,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공군사관학교나 뭐 해군사관학교나 아니면 공군 ROTC 이런 데 들어가서 비행교육을 받는 비용을 이렇게 절감할 수는 있죠.
비용 부담이 된.
있지만은 의무복무 기간들이 더 길기 때문에 어느 것이 좋다라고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러면 민간 대학교별로 이렇게 또 항공운항과 운영하는 대학들이 몇 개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세한대는 그 추가 비용이 좀 많이 드는 편인가요? 좀 적게 드는 편인가요?
저는 이제 제가 항공학부장으로 와서 잘 아는 미국에 있는 비행학교하고 MOU를 맺을 때 비용들을 디스카운트를 받아서 이렇게 지금 학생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멋있는데. 나 김국관이야.
내고왕이세요? 네. <laughs> 교수님 그러면 운항본부장 하다가 지금 교수님 오면은 연봉 많이 깎이셨겠네요?
많이 깎인 정도가 아니고 <laughs> 제 개인 뭐 생활비는 푼돈 정도 이렇게.
네.
<laughs>
<laughs> 교수님 월급이 푼돈이라고요? <laughs>
아니 그럼 도대체 파일럿은 얼마나 많이 받는 거예요, 이거? 아니 그 파일럿 연봉 한번 얘기 좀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죠.
이게 더 궁금할 것 같아요. 학생들 연봉 도대체 얼마 받나 파일럿들.
네. 아니 얼마나 고액 연봉이길래 1억 대출을 쉽게 해주냐고 은행에서.
일반적으로 조종사의 연봉은 국내 항공사와 외국 항공사, 또 기장과 부기장, 자기의 경력, 또 연간 비행 시간에 따라서 연봉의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국내인 경우에는 보통 기장님인 경우에는 1억 6천에서 한 2억 정도의 봉급을 받는 것으로, 예, 차이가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평균적으로 볼 때 부기장들은 1억 이상, 한 1억 한 6천 이렇게.
연봉이요?
그러니까 1년 운전하면 다 갚네요.
네, 1년 운전하면 대출은 그냥 끝났네요, 이거?
그렇죠. 네, 그러니까 1년 운전 취업이 되게 괜찮다고 알고 있어요. 보통 어느 정도 취업하는지 한번 졸업생들 취업처 좀 소개시켜주면 어떨까요?
학과의 학생들이 대부분 졸업해서 전문 직업 조종사인 민간 항공사로 진출하기를 꿈꾸고 있죠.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고 공군의 직업 조종사로, 군조종사로 근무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나와서 아까 그 군에도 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이군요.
예. 말씀드린, 예. 그리고 이제 많은 비행 학교들이 있는데 교관으로도 근무할 수가 있고요. 조종사로서 경험이 쌓이게 되면은 항공기 제작회사의 테스트 파일럿이나 연구원으로도 이렇게 근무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취업률은 어느 정도 되는지, 대체적으로 이제 조종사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도 것 같습니다.
취업률은 상당히 어려웠던 게 저희들 운항학과 학생들 졸업생이 작년에 졸업을 한 적이 있는데 코로나 3년 그 기간에 겹쳐가지고 기간이 겹쳐서 기본적인 면장인 사업용 조종사까지 교육을 다 이수하지 못하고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가 생긴 지 몇 년 된 거죠?
2017년에 운항학과가 생겼기 때문에
지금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선생님들 잘 몰라요.
얼마 안 됐어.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 항공운항학과 졸업생 중에 조종사로서 기본 면허를 전부 다 취득한 학생이 지금 미국에서 300시간을 그 비행시간 마련이 되어 있고, 현재는 이제 국내 항공사에 취업하기 위해서 교관조종사 과정의 교육을 지금 이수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련했네요, 이제. 네, 올해부터 이제 그 폭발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겠네요, 그러면요.
예. 내년부터 아마 뭐 많은 조종사들이 민항에 입사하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만의 어떠한 장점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갈 텐데
장점.
예, 그렇습니다.
장점 얘기 좀 해주시죠.
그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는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국내 최고 수준의 교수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국내 최초로 혹은 유일하게 미국 플로리다에 있는 플로리다 텍과 MOA를 맺어서 세한대학교와 플로리다 텍과 복수학위 제도를 통해 가지고 미국 조종사로 취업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세한대 항공운항과 나오면은 한국 조종사도 할 수 있고 미국 조종사도,
예, 세한대학교의 과정도 받고 미국 플로리다 텍의 일부 과정들을 듣고 비행을 함으로 해서 미국 조종사로 취업할 수 있는 그런 길을 현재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게 국내 뭐 유일한가요? 아니면 아, 그럼 아까 뭐 미국 조종사가 되면 더 고연봉 받는다고 그랬는데 미국 비행사는 그럼 얼마 정도 <laughs> 버나요?
유일합니다. 예, 외국 이런. 미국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장들은 뭐 한 4억, 뭐 예, 4억 정도, 부기장들은 뭐 한 2억 5천 뭐 이렇게 받는 걸로.
4억, 4억이요? 그러면 비행시간 더 채워서 그냥 미국 비행사 할 만할 것 같은데요?
<laughs> 또 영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외국인 영어 교수를 통해서 영어 교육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 그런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 미국 비행학교에서 정상적으로 또 빨리 과정들을 이수를 하고 있습니다.
얘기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자꾸 미국 비행학교에서 뭐 교육받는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대학을 근데 왜 미국에서 교육을 받나요?
우리나라에서 예, 그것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한국에서의 기상 조건 자체가 일반 학생들이 비행 교육을 받기에는 썩 좋지 않은 그런 기상입니다. 저희들이 보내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있는 비행학교는 1년 중 350일 이상 비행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상 조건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나 비용이나 이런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한 그런 입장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현재 비행 실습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국 기상 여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미국에서 이렇게 비용
그렇습니다. 예.
아니 근데 그 미국 가려면은 비행기 값이랑 그
받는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숙소 값 뭐 이런 것들,
체류 비용도 들고
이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연간 1억이, 예, 그게 포함.
아까 그 1억이에요?
그거를 내고 해 오셨다는 거예요, 아까?
그렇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아, 그런 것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라고 하니까 갑자기 1억이 엄청 비싸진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아까 1년만 운전하면 비용을 그냥 되니까.
예. 맞는 얘기죠, 이거 지금?
근데 지금도 항공 이제 조종사들 많이 부족하다고 알고 있는데 앞으로 좀 항공 수요 전망은 좀 어떤가요?
오.
작년부터 금년에 항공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죠. 우리가 느끼기로는 뭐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 회복이 됐지 않았겠냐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인 경우에는 뭐 한 50% 정도가 돼 있고 한국 또 한 80% 정도밖에 회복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코로나 이전으로 회복이 되면은 앞으로 각 항공사들은 많은 항공기들을 도입하게 될 거고 아마 해외여행의 그 수요나 항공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되지 않겠는가. 그러면은 제일 문제는 민간 항공사의 전문 기장들은 단시간에 이렇게 만들어 배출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의 전망은 굉장히 취업 전망이 밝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도 고연봉인데 더 고연봉으로 뛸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요.
그렇습니다. 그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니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선생님께서 사전 질문을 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한 답변을 진짜 제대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기 철저히 뭐 족보같이 와, 어떻게 이렇게 와, 아니 이거는 예.
예. 예, 뭐, 왜냐하면은 정확한 어떤 그런 정보들을 학생들이나 교사님들에게 이렇게 제공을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예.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의 장점들을 쭉 나열해 주셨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단점 딱 하나네요.
예, 단점은 뭐 저희들 그 항공운항학과의 역사가 짧다는 겁니다.
사실 역사가 좀 짧아갖고 아직 입시 점수에 덜 반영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또 이렇게 졸업생 나오기 시작하면은 점수가 좀 많이 올라가지 싶어요. 그런 것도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게 있고.
성적이 이제 원래 항공하려면 이 정도 돼야 되는데 아니 입소문 덜 난 상태에서 내가 빨리 들어가서 비행기 조종사가 될 수 있다.
근데 아직 덜. 그쵸, 그쵸.
그러면 교수님이 이제 어떻게 보면 40년 동안 이제 기장을 하셨잖아요.
예.
뭐 항공에서 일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아 요런 친구들이 조금 그 항공 쪽으로 오면 좋다.
이런 학생들이 입학하면 괜찮다.
전문 직업 조종사가 꿈인 학생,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들어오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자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 전문 직업 조종사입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이 오면은 좋겠고요. 관제탑하고 교신이라든지 항공기 매뉴얼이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있는 학생들이 들어오면은 더 좋겠죠. 예.
예, 학생들이 단순히 이제 연봉이 고연봉이어서 그냥 진입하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자기 관리가 좀 철저한 학생들이 들어오는 게 훨씬 더 맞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좀 교수님은 자기관리가 철저한 편이셨나요?
저는 자기 관리를 잘 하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노력들을 좀 했는지 좀.
1년에 두 번에 걸쳐서 신체검사에 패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관리를 잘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항상 제가 외국으로 비행 나가는 비행백 속에는 운동복, 운동화 이런 것들이 항상 있습니다.
아, 그냥 쉰다고 쉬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 관리라는 말이 진짜.
그래서 예. 그 다음에 이제 조종사 조종간을 놓는 날까지 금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책들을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은 조종사들은 매번 매년 지식심사도 하고 또 비상훈련도 하고 또 비상훈련한 결과를 시뮬레이터에서 체크도 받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책을 놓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아니, 이게 고연봉 받는 만큼 되게 까다롭네요.
예. 그렇죠.
오, 저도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그게 그런 것들이 이제 자기 관리라고 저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쯤에서 또 이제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조종사들 남녀 성비는 좀 어떤가요? 거의 남자 조종사들을 많이 봐서
저희들 항공운항학과의 그 남녀 성비의 비율은 보통 10대 1에서 15대 1 정도가 돼 있고요. 제가 티웨이 운항본부장을 할 때 처음으로 티웨이 항공에서도 여성 조종사들을 뽑았고, 그 여성 조종사들이 지금 현재 티웨이 항공의 기장으로 이렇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멋있다.
항공기 조종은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비행기 조종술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문 직업 조종사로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은 남학생이나 여학생이나 누구든 막론하고 항공운항학과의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그 40년 동안 좀 하시면서 딱 운행 딱 했어요. 딱 떴어요. 이렇게 했어요. 쫙 펼쳐진 그 구름과 어떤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무슨 생각을 하시는지 <laughs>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가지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런 거 할 때.
오늘 비행을 할 때 같이 비행하는 크루들이 서로 이렇게 소통이 잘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죠. 그 다음에 아무래도 경로 기상, 출발지 공항이나 목적지 공항의 기상이 좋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공중에서 비행을 하면은 어떤 때는 땅이 보이고 어떤 때는 이제 북극권 가까이 가면 오로라도 보이고, 그렇죠.
와,
그래서 자연의 신비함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낭만이 있다.
예.
그 착륙하기 전에 방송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김포공항에 착륙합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speaking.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직업조종사 준비 학생들이 그러면 약간 준비하는 과정에서 뭐 읽어두면 좋을 책이나 영화 같은 거 있다면 뭐 소개해 주실 만한 게 뭐 있을까요?
책은 리차드 바크가 지은 갈매기의 꿈, 또 한 권은 생텍쥐페리 저자가 쓴 인간의 대지 두 권이고요. 영화는 허드슨 강의 기적입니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 참고해서 한번 읽고 또 한번 영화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입시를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만약에 이제 면접 본다고 하면은 보통 이제 어떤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많이 보세요?
예. 학과의 면접은 성적을 보기 위한 그런 면접들이 아닙니다. 항공운항학과에 들어와서 정말 직업조종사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주로 보는데, 크게 이제 세 가지를 봅니다. 하나는 지원 동기 및 적성을 이렇게 적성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인성 및 가치관, 정말 전문 직업 조종사로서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 또 그런 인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묻는 그런 질문들이 몇 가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학업 능력이나 항공운항학과의 전공 분야를 이해를 하고 있는지, 조종사의 꿈인 학생이 항공운항학과가 뭐를 배우지? 이런 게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몇 가지 물어봅니다.
교수님께서는 좀 철학이나 가치관 이런 것들을 되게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책 추천도 그렇고 이 조종사로서의 어떠한 인성과 철학으로 되려고 하나 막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것 같은데 좀 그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한번 하고 좀 마무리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전문 직업조종사가 되고자 하는 학생 여러분, 저희 세한대학 항공운항학과에 오셔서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게 전문 직업조종사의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학생 여러분, 화이팅!
자, 지금까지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 우리 김국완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정말 항공기 조종사에 대해서 거의 직업부터 세한대학교 항공운항학과에 대해서도 좀 알아봤고, 조종사의 자질이라든지 어떻게 되는 과정 그런 것들도 싹 면밀하게 이야기해 주셔서 정말 관심 가는 학생들은 한번 또 지원도 해보고 더 홈페이지 가서 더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알게 됐어요.
그리고 또 질문이 있다면은 저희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알아서 답변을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다음에 또 다른 학과와 또 대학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